안녕하세요. 자, 10월 21일이죠. 목요일. 자, 새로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시장이 조금 더 충격이 나오네요. 자, 코스피는 3006포인트인데 떨어지는 추세가 있어서 조금 걱정스럽긴 하지만 지금 동시호가 구간인데 3000선이 무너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자, 문제는 코스닥. 제가 10, 11, 12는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더 강하다고 했는데 코스피가 1000포인트를 회복했다가 오늘 다시 1000포인트 밑으로 떨어지는 상황. 지금 동시호가 구간에서 994포인트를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다 지금 어플이 아니어서 정확한 정보는 아니에요. 일단은 요 정도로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제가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장이 마무리가 될 거고, 장이 마무리가 되면은 어플 화면에서 다시 마무리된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는 뭐냐? 문제는 미국 선물이죠. 시장은 나쁘지 않았지만 나스닥이 거의 약보합, 거의 보합 수준으로 끝났지만 선물에서 조금 0.2, 0.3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보니까 미국 기업들 실적이 잘 나오고는 있는데 그래도 뭔가 선물 시장에서 선물이 빠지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금 확인하긴 어렵고요. 다시 또 미국 정규 시장이 진행이 되면은 그 미국 정규 시장이 진행되면서 이야기가 나올 거기 때문에 오늘 밤에 내일 새벽에 말이 나올 거고, 내일 시장에는 또 그 부분이 반영될 텐데 저는 다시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한번 지켜봅시다. 어떤 이야기로 미국 선물이 지금 빠지고 있는지, 오늘 밤 내일 새벽 미국 시장은 정규 시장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런 부분 확인하고 이번 주의 마지막 내일 시장을 잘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주식은 예측보다 대응이잖아요. 저는 여러 가지로 1000포인트도 강하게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금은 쉽게, 조금은 허무하게 코스닥 1000포인트가 무너진 상황이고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 턱밑이다. 아무래도 이제 뉴욕 지수 상장지수 펀드로 상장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자금 수급이 좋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인데 저는 비트코인의 미래를 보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요 정도 시장 분위기가 조금 안 좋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자, 국내 증시 보시면은 코스피, 코스닥 전반적으로 조금 침체되는 0.2, 0.7 요런 수준에서 움직였고요. 삼성전자가 7만원은 지키고 있지만 오늘도 음봉, 하이닉스도 음봉이고요.
뭐 네이버, 카카오는 뭐 오른 것도 아니고 내린 것도 아니고 그냥 보합이나 강보합 수준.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음봉이고요. 셀트리온도 음봉입니다. 현대기아차 뭐 실적이 이제 올라올 거라고 이야기는 나오고 있지만 주가는 안 올라오고 있고, 그 외에 뭐 크래프톤 뭐 강하고 뭐 KB금융 강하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이 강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지부진한 조금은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고요. 자, 에코프로비엠 뭔 일 있나요? 에코프로비엠 8% 떨어졌는데요. 펄어비스는 10% 올랐고, 뭐가 이렇게 극과 극인가요? 역시 이 맛이죠, 코스닥은. 심지어 이 종목들은 코스닥 대장주들인데 이러고 있습니다. LNF, 에코프로비엠. 그럼 뭐 이거 2차전지 쪽으로 뭔가 이야기가 있다라고 보셔야 될 거고요. 뭐 제가 2차전지를 상세하게 말씀드리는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코스닥 쪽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별로 힘을 못 쓰고 있는 게 보여지시죠? 자, 빠르게 제가 오늘 오후에도 일정이 있어서 7시, 한 6시 한 20분? 6시 20분까지 빠르게 영상을 마무리 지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빠르게 시장도 안 끝났지만 빠르게 시작을 했고요. 이제는 시장이 끝났어요. 코스피는 3007포인트 마무리, 코스닥은 좀 더 빠졌네요. 993포인트. 요렇게 어쨌든 증시가 마무리됐고요. 목요일은. 저는 금요일은 뭐 요거보다는 더 긍정적일 거라고 생각되는데, 물론 뭐 금요일날 자금을 빼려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뭐 낙관할 수만은 없습니다. 우선은 지금 3007포인트보다는 긍정적으로 보여지지만 미국 시장, 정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봐야겠고, 내일 미국 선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도 체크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코스닥도 993포인트니까 1000포인트를 살짝 깼긴 했지만 저는 다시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종목들 오늘은 섹터로 나눠서 첫 시간부터 섹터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시간에는 제약바이오 먼저 말씀드릴게요. 바이넥스, 뭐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이트론 같은 경우 오늘 뭐 조금 움직였기 때문에 그 움직임 부분으로 한번 뭐 뉴스나 이런 부분 나온 게 있는지 스푸트니크 V 관련해서 그런 부분 찾아보기 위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SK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뭐 진원생명과학, 셀트리온, 씨젠, 에스디바이오센서 기본적으로 볼 거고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다 종목 들어갈 것 같아요. 자, 빠진 종목 있는지 한번 쭉 훑어보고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넥스 잠시만요. 바이넥스가 제 눈에는 안 보이죠? 아, 있네요. 바이넥스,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셀트리온, 씨젠, 에스디바이오센서, SK바이오사이언스, 진원생명과학, 셀리드. 이트로는 깍두기로 말씀드릴 거고요. 먼저 에스디바이오센서랑 씨젠 먼저 보죠. 자, 뭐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조금 한 차트상 보시면은 일봉으로 요렇게 한 4만원대 초반까지 조금 출렁거렸다가 다시 한 45,000원까지 올라왔는데 45,000원, 46,000원 요 구간대에서 쫙 한 5일 정도 횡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의 방향성이 물론 저점을 어느 정도는 지지를 해주고 올라선 상태, 코스피도 코스닥도 이제 저점에서 어느 정도는 올라왔지만 본격적으로 랠리가 나오기엔 아직 힘에 부친 모습처럼 에스디바이오센서도 그렇게 시장의 부침을 그대로 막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뭐 회사 쪽에서는 에스디바이오센서 회사 쪽에서는 뭐 여러 가지 뭐 당뇨병 쪽이나 여러 그 뭐 새로운 기업을 인수도 하면서 뭐 작년도 올해도 뭐 조단위 매출 거의 뭐 조단위가 가까운 영업이익을 거두면서 엄청난 폭풍 성장을 했던 이런 기업의 규모라든지 기업의 실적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뭐 제가 에스디바이오센서가 내년도, 내후년도 긍정적으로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을 꾸준히 나올 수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제가 이 종목을, 이 기업을 봐온 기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확답을 드리기 어렵고 계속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어떤 기업인지, 어떤 제품을 만들고 있는지, 회사 측이나 경영진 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미래 비전, 뭐 기업 설명 이런 게 어떤 부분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는지 계속 팔로잉 하면서 조금 장기 종목이다 보니까 단기 트레이딩 종목은 아니다 보니까 조금 긴 텀으로 연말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뭐 중간중간에 드리는 말씀에 에스디바이오센서 주주분들 중간중간 새로미가 드리는 말에 너무 뭐 기분 상해 하시거나 충격받지 마시고요. 셀트리온과 에스디바이오센서, 뭐 씨젠, 뭐 코스닥의 중심 종목, 핵심, 코스닥 핵심 종목이기 때문에 물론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코스피네요.
자, 어쨌든 제약바이오의 핵심, 죄송합니다. 제가 코스닥의 중심이라고 해서 제약바이오의 핵심인 종목이기 때문에 같이 비교해가면서 잘 한번 연말 연초까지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뭐 긍정적인 흐름이 뭐 무너졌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요. 횡보 4만원대 초반까지 떨어졌다가 거기에서 다시 4만원 중반대까지 뭐 46,000원, 7,000원 근처까지 보여주고 일주일 정도 눈치 보는 중인 것 같습니다. 뭐 코스피도 지금 3,000포인트를 올라선 상태에서 강하게 3,050, 3,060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뭐 3,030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 3,000으로 빠졌다가 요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씨젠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일봉상 차트 보시면 뭐 48,000원까지 떨어졌다가 그 가격을 뭐 52,000원 그 이상 회복시켰다가 오늘은 다시 51,700원. 비슷하게 에스디바이오센서나 씨젠이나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뭐 그닥 최근에 딱히 뭐 이렇다 할 공시라든지 이렇다 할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요 씨젠이 지금 뭐 재평가, 적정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조금은 더 올라와 줄 수 있는 뭐 6만원, 7만원 그 이상 주가를 챙겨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하는데 단기 종목은 아니에요. 조금 꾸준하게 보셔야 되시고요. 뭐 일부 투자자분들께서는 씨젠도 그렇고 이런 진단키트 주가 이제는 뭐 코로나가 끝나면 진단키트 필요도 없잖아 라고 생각하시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진단키트라는 제품이 부각받은 거지 그 이전도 이후도 이 진단키트가 필요 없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제품을 발견하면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어 2000년 초반대까지만 해도 스마트폰이라는 용어조차도 없었어요. 하지만 그 스마트폰이라는 용어가 만들어지고 아이폰이 나오고 아이폰을 따라하는 여러 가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이제는 뭐 스마트폰 없이 뭐 이런 온라인 세상, 이 모바일 세상을 이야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만큼은 아니겠지만 이 진단키트라는 것도 코로나19 때문에 사람들한테 알려졌고 제품이 소개됐고 친숙해지고 그런 것처럼 사라지지 않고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자, 셀트리온 오늘도 음봉이네요. 차트가 계속해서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그것도 바닥에서 올라온 자리도 아니고 뭐 21만 1,500원까지 떨어진 그 자리에서 21만 7,500원이니까 뭐 전혀 슈팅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뭐 23만 원 이상은 회복된 자리에서 그나마 시간을 보낸다면 그래도 바닥은 들어 올린 상태에서 확실하게 지지해주면서 기간 조정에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거의 뭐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2주 동안 이러고 있어요. 2주 동안. 결과적으로는 시장에서 안 좋게 컨센서스가 형성된 3분기 실적이 정말 뭐 20% 넘게 빠지는 건지 그 부분이 확인되고, 유럽에 지금 정식 승인이 들어간 그 렉키로나주나 여러가지 바이오시밀러 모멘텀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움직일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이제는 드네요. 2주 정도 이렇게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받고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드시겠지만 잘 버티셔야겠죠. 잘 버티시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자, 진원생명과학도 셀리드도 또 뭐 시장이 조금 충격을 받는다 싶으니까 시장은 1%도 안 빠졌는데 코스닥은 1%도 안 빠졌는데 진원생명과학도 셀리드도 추가 하락이 그냥 뭐 어마무시하게 나오네요. 뭐 4%, 5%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숙명이죠, 숙명. 고가권에서 너무 비싸게 사시고 그 비싼 가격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서 더 달릴 거라고 생각하고 안일하게 대응하셨던 그런 부분에 대한 뼈저린 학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버틸 만큼 버티셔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존버 모드로 버틸 수밖에 없는 진원생명과학도 셀리드도 뭐 진원생명과학도 뭐 4만원, 5만원 이상 그 이상 충분히 퍼포먼스가 나오다가 반토막 이상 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뭐 셀리드가 더 빠질까? 뭐 어쨌든 셀리드도 상당폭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전략이나 뭐 회사의 미래 비전 뭐 이런 거를 말씀드려봤자 귀에 들어오지 않으실 거고, 뭐 결과적으로는 코로나19 백신 어떻게 될 거냐, 임상 데이터가 어떻게 나올 거고, 약이 언제쯤 만들어지고, 확실하냐, 가능성이 있냐, 여기에 달려있는 부분이어서 조금은 인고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도 뭐 하락은 멈췄지만 잘 나가던 그 구간에서는 지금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뭐 진원생명과학이나 셀리드처럼 뭐 반토막 가까이 나거나 막 요런 상황은 아닙니다. 상장한 그 가격보다도 훨씬 높게 평가받고 있고 랠리를 펼친 부분에서 훼손됐다는 부분이지, 물론 뭐 이 종목이 좋다 좋다 해서 조금 비싼 가격에 들어오신 분들은 많이 물려 있겠지만 그래도 충분하게 SK바이오사이언스의 이름값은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조금 물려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충분하게 빠르게 탈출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인고의 시간을 겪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주식은 뭐 각자의 판단과 각자의 철학이 있는 거지만, 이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 짧게 짧게 보자는 얘기예요. 이익을 실현하시든 손실을 실현하시든 길게 보면 길게 볼수록 계속 말리는 거죠. 한번 말리기 시작하면은 그 말린 상황에서 내가 이 시장 자체를 주도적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조직도 없고 자금도 없고 정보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휘둘릴 수밖에 없는데, 휘둘림을 당하지 않는 방법은 그냥 그때그때 변동성이 나오는 그 변동성의 가격을 길게 보지 않고 조금 낮아진 상태에서 타점을 잘 잡아서 저점 매수하고, 높아졌다면은 미련이나 욕심이나 집착 없이 그 높아진 가격대에서 익절하고 나오는 게 맞는 거예요. 제가 늘 드리는 말씀처럼. 다만 진원생명과 셀리드는 조금 단기성의 종목인데 너무 지금 떨어진 부분이고, SK바이오사이언스는 그래도 중장기 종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버텨볼 수 있는 멘탈이 진원이나 셀리드보다는 낫다라는 그런 차이가 있을 뿐이죠. 자, 이트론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 이제 단타 종목이고 동전주인데 오늘도 뭔가 찌라시가 돌았나 봐요. 뭔가 찌라시가 돌았기 때문에 뭐 장중에 20%까지 620원까지 슈팅이 나왔다가 뭐 절반 이상 훼손시키고 마무리는 560원. 이것만 보더라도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장대 거래량이 터지고 보시는 것처럼 뭐 1억 주가 넘게 터졌어요. 1억 주가 넘게 터졌다는 얘기는 이거 개인들이 거래했겠습니까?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얘기죠. 세력들이 자기들을 올릴 만큼 올려서 뭐 설거지 해 먹고 빠진 거죠.
근데 이게 좋다라고 생각하고 뭐 590원, 600원, 뭐 610원 이렇게 잡으셨던 분들은 못 빠져나오고 거의 다 물리는 거죠. 눈치라도 좀 빠르면은, 높이 잡으셨다면은, 고가에 잡으셨다면 눈치라도 빨라서 빨리 빠져나와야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긴 개뿔이 괜찮아요. 내 돈이 눈앞에서 지금 주당 30원, 40원씩 까지고 있는데 뭐가 괜찮습니까? 이 종목 싼 종목이기 때문에 만주도 살 수 있을 텐데 어지간한 자본금 있는 분들 만주 사셨다면은 30원, 40원씩 까지고 있다면 얼만가요? 돈이. 그냥 눈앞에서 수십만 원이 날아가는데 만주가 아니죠. 10만 주도 살 수 있네요. 그러면은 눈앞에서 30 몇백만 원 투자했다면 눈앞에서 30만 원, 40만 원 날아가고, 몇천만 원 사셨다면 눈앞에서 몇백만 원이 날아가는데 그게 괜찮으신가요? 그렇게 주식 투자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얼마든지 조금 빠르게 조금 싸게 거래하시고 고점이다 싶으시면은 욕심 버리시고요. 누구는 상한가를 먹었네. 어차피 상한가 가는 종목은 없어요. 더더구나 이런 이트론 같은 종목은 세력들이 절대 쉽게 안 줍니다. 세력들이 정신이 나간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개미들 돈 벌라고 절대 쉽게 상한가를 안 줘요. 근데 어차피 상한가라고요? 그런 건 없습니다. 어차피 상한가라는 건 없어요. 또 이렇게 거래량이 확 죽어있는 상태에서 한번 거래량이 확 줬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으려면 오늘처럼 이런 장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이 장대 거래량은 누가 터뜨리나요? 절대 개인들이 못 터뜨려요. 결국은 또 세력에 휘둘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물리신 분들은. 항상 조금 현명하고 스마트하게 스피드 있게 빠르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뭐 결론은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와 바이넥스죠. 자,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 1.6%가 올랐고요. 바이넥스는 2%가 떨어져서 오늘 16,000원이 훼손됐어요. 다시 또 피비파마 같은 경우에는 25,000원이 깨졌다가 오늘 25,000원 회복했고요. 다 비슷한 테마죠. 이트론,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바이넥스. 결국은 스푸트니크 V 관련돼서 뭔 소식이 돌았다라고 생각될 수밖에 없고요. 찌라시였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보시는 것처럼 뭐 휴온스 글로벌 소식도 있긴 하지만 스푸트니크 V가 뭐 검토한다 뭐 이런 찌라시가 돌았던 것 같아요. 뭐 승인 났다 이런 것도 아니고 한번 검토해보겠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정확한 이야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움직였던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찌라시성으로 보시는 것처럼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도 같은 테마로 엮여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25,750원까지 슈팅이 나올 것처럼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아니었다는 게 찌라시성이었다는 게 뭐 확인되면서 조금은 진정되는 그런 부분이고, 뭐 PB파마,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는 뭐 거래량도 안 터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이트론이나 뭐 이수앱지스 그쪽, 뭐 EID 이쪽 세력들이 나름대로 뭔가 자금이 필요해서 그랬는지 조금 거래량을 띄어서 개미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설거지를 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요. 뭐 어쨌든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세력들도 분명히 존재하고, 뭐 이 세력이 안 움직였다는 이야기는 뭔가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세력만의 숨은 의도가 있겠죠. 어쨌든 뭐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 25,000원 구간대에서 힘을 모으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충분히 싼 가격이니까 아이 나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나 그냥 이 가격에 그냥 눌러 앉아 있을래. 이 가격에 자리 깔고 있으면 뭐 언젠가 3만원 되고 35,000원 되겠지. 요렇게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새로미가 항상 말씀드린 파도 타기로 매매하셨으면 좋겠고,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뭐 16,400원까지 오르는 듯 하다가 15,800원까지 떨어졌고 종가는 15,950원이네요. 뭐 외인기관 수급 별거 없는 부분이고, 뭐 시간에도 아직 시간에는 시작을 안 한 시간이죠. 그렇게 뭐 바이넥스가 조금 실망스러운 움직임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뭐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시장의 이슈나 어떤 수급을 만들어줄 수 없다라는 게 안타까운 거죠. 이런 날에도. 21선 근처까지 왔는데 저 21선 근처까지 온 저 21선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의 21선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만나는 건 의미가 없죠. 이렇게 만나는 건 의미가 없고 일주일 이상의 꾸준한 양봉으로 만나고 만난 다음에도 일주일 이상 꾸준하게 양봉을 터트려서 떨어지는 21선이 아니라 올라가는 21선으로 바꿔서 21선보다 더 상위에 있는 61선, 121선을 다 돌파하고 정배열을 만들면서 달려야 될 텐데, 그렇게 달리기에는 수급도 부족하고 이슈도 부족한 지금 이 상태가 조금 너무 답답한 거죠. 하지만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끝까지 볼 거고요. 자, 첫 번째 시간 이렇게 제약바이오 쪽 이야기, 좋은 이야기, 긍정적인 이야기, 신나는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멘탈 잘 잡으시고 버텨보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금융과 시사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조금 쉽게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하는 청새롬이었고요. 자, 유튜브 검색창에 종목 검색하지 마시고요. 청새롬 검색하시면은 다양한 영상이 있으니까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